네, 여러분들이 몸값을 2배 이상 올리기 위한 실행계획서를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실제로 업무에 사용하셔서 경리에게 업무를 정리할 수 있도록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만들었고, 저도 현재 지금 사용 중에 있고요. 첫 번째는 월간, 일간 업무 리스트를 작성해서 나의 업무를 루틴화할 수 있는 업무 리스트와 캘린더 형식으로 정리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네, 월간, 일간 업무 리스트이고요. 그래서 자금 출납 업무는 수시로는 어떤 업무들이 이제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정기이체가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자동이체는 언제 이제 출금이 되고 어떤 부분들이 이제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월 마감 업무나 보고 업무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떤 걸 해야 되는지를 이제 조금 루틴별로 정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 나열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눈에 보는 일일 업무 루틴은 언제 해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시간을 좀 정해놓고 하게 되시면 정말 하기 싫은 일도 루틴이 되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이런 마법의 효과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카테고리별로 잘게 쪼개서 list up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가 하루하루 하는 일의 생산성을 높여서 회사에 인정받을 수 있는 업무 계획을 짜는 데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그럼 정리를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8월 캘린더를 통해서 좀 보여드리면요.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매일 해야 되는 업무, 매월 해야 되는 업무를 이렇게 고정값으로 이제 캘린더랑 같이 볼 수 있게끔 정리를 해주시고요. 저희 이제 매월 해야 되는 업무들을 이렇게 달력에다가 표시를 하면서 체크리스트 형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지금 이 달의 목표라든지 나의 이제 내가 어떻게 성장을 하고 어떤 커리어를 가질지 이런 부분을 이제 목표를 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이 부분을 이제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월간에서도 내 월간 목표와 그거에 대한 이제 한 달 뒤에 피드백을 이쪽에 기재를 하시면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위클리 플랜도 같이 주별로 짜서 주별로, 일별로, 그리고 월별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봤습니다. 내 업무, 모든 업무를 나열을 해놓고 일자에 아예 고정값으로 데드라인을 설정을 해서 내 업무 중에서 빠지는 일, 그리고 중복되거나 누락되는 일 없이 정말 루틴화해서 관리를 하게 되면은 그 계획 안에 이제 자유가 있다고 합니다. 월간 캘린더를 보면서 그 내용들을 이제 시간별로 쪼개서 한 줄 오늘의 목표, 그리고 오늘의 리뷰 해서 전날에 목표 설정을 하고 이제 그 날에 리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업무를 언제 어떻게 했는지를 일별로 이렇게 주차별로 써 넣으실 수 있도록 구조화했습니다. 그리고 to-do list 같은 경우에는 반복되는 일을 하다 보면은 저희 주간 목표 이런 일들을 까먹기가 좀, 잊어먹기가 이제 십상인데 이런 부분들을 눈서식으로 끌고 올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직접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내 주간 목표가 뭐였지? 내 월간 목표는 뭐였지? 이렇게 해서 내 업무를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to-do list도 했으면 체크하는 방식으로 이때는 이제 8월 10일을 목표로 해가지고 지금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10일이면 급여도 많이 나가고 가끔세 이제 원천세도 납부를 해야 되고 사대보험도 출금되고 정말 바쁘죠. 정신없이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내가 10일 날에 어떤 업무가 있었지? 그 아예 시간대를 배열을 해서 업무를 시작하게 되시면 어느 순간에는 정말 이 업무들이 컨트롤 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한번 사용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네, 이렇게 한 달이 쌓이고 반년이 지나고 이제 1년이 지나면 정말 내가 어떤 업무를 해야 되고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잘 정의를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제 용도 기준, 우리 회사의 용도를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저희 회사의 주요 계정 용도, 이 파악용으로 제가 하나 시트를 만들어 놨어요. 이쪽에다가 먼저 우리 회사의 매출이 어떤 것이 있는지, 결산서의 손익계산서나 이제 재무상태표를 봐서 우리 회사의 계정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나열을 해보시고, 관리해야 되는 그런 상품 매출이나 상품 매출이라고 하더라도 상품별로 또 나눠져서 관리가 돼야 될 수도 있어요. 회사 자체적으로 먼저 나열을 해보고, 그리고 주요 품목이 뭔지, 매출에 대한 그 매입이 어떤 매입과 연결이 되는지, 그리고 비용은 어떤 비용들이 발생되고, 이쪽에다 나열을 해서 정리를 하시는 게 좋고요. 네, 이렇게 해서 먼저 저희 계정을 정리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 이제 매출, 그리고 매출은 이제 보통 돈이 입금이 되죠. 그리고 경리나라도 매출과 입금 내역 수납 확인이라는 탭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것들이 어떤, 이 용도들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그리고 우리 회사에서 어떤 매출과 어떤 용도들이 발생하는지를 정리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 내용 입력 기준에 대해서는 보통 통상적으로 쓰이는 내용인데 저희 회사에 맞는 내용이랑 기준을 마련해서 얼마든지 수정을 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면은 매입에서 이제 저희 소모품비, 많이들 그거 궁금해 하시죠. 저희 이제 회사에서 책상을 구입을 했어요. 근데 이걸 비품으로 해야 될지 소모품으로 해야 될지 정말 헷갈리시죠. 근데 이 부분은 회사 자체적으로 금액을 이제 설정을 해서 기준을 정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차량 유지비도 어떤 부분을 이제 차량 유지비로 할 건지, 저희 법인 소유의 차량인데 주유비랑 수리비나 엔진오일 교환 등을 이제 차량 유지비로 쓸 거야, 아니면은 이제 여비교통비라든지 입력 기준을 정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음.
이렇게 용도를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모르실 때는 저희 채팅방에 문의를 해주시거나 이제 연락을 주시면 어떻게 사용하셔야 되는지 충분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템플릿은 저희가 링크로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구글 아이디가 필요하고요. 파일에서 사본 만들기 클릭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경리법인 일조 카카오 채널을 추가하셔서 일에 대한 나의 목표, 그리고 실무 템플릿 3총사 요청합니다. 요렇게 작성해서 이제 채팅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채팅방을 통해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